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일 수요일 콜럼버스님과 함께하는 방송 퇴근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함께한 맹세 위해 모든 걸 걸 수 있어.
네, 증시가 참 뜨뜻미지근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종목들 이제 이제 쏙쏙 들어가 줘야 됩니다. 포트를 꽉꽉 채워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우상향 패턴으로 올라가고 있는 코스피, 코스닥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여기가 고점인가? 전고점 돌파하나? 이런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체 경기는 살아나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함께 할까요? 여러분들 다 같이 화면과 목소리가 정상이라면 수익 보자 라고 올려주세요. 시작합니다.
내 몸 던져 내가 있어. 가슴 벅찬 열정을 끌어안고 박차올라.
여러분들 투자금이 적어도 좋습니다. 투자금이 소액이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요 종목 중요합니다. 투자금이 적다 해서 무조건 무조건 단타만 할 게 아니라 그래도 요 종목은 유월 달에 꼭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요 종목 이제 공개합니다. 여러분들 유월 달에 상승할 수밖에 없는 바로 요 종목 두 종목 골라왔고요. 곧 콜럼버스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나의 마지막 순간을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가진 모든 행운을 너에게 다 줄 거야.
네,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 화면과 목소리 체크할게요. 요, 모두 함께 화면과 목소리가 정상적으로 들린다 라고 한다면 수익 보자 라고 네 글자 명확하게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기 환호하는 사람들 속에 너의 시선을 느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진행자 나폴레옹. 아, 나만 따라와. 예, 나폴레옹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함께하는 전문가, 네, 콜럼버스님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콜럼버스입니다.
네, 콜럼버스님, 지금 한국 증시가 어, 살아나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률 높아지면서 정말 이제 코로나 종식이 되나? 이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죠. 그 첫 번째 근거가 무엇일까요? 항공주가 오늘 많이 올라가던데.
네, 맞습니다. 또한 여행주도 많이 올라왔고 또 면세점 등등 경제 재개에 따라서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많은 종목들이 오늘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담아갔던 종목 뭐 바로 급등한다 이런 게 아니라 이거는 지금 다, 담아야 되는 종목이라고 해서 오후쯤에 나간 종목이 있습니다. 제주항공. 제주항공을 나간 이유가 있어요?
제주항공이 원래는 계속 코로나로 인해서 부진을 겪고 있다가 이제 최근에 들어서 이제 괌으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항로를 열고 이제 출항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은 언제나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타이밍이 계속 놓치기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급등주 찾아서 뭐 이번에 들어가서 바로 먹겠다 이게 아니라 저희가 들어가는 종목들이 하루 이틀 삼 일 뒤에 올라간다라는 말이죠. 자, 덕성 같은 경우에 지지난주에 지지난, 어, 지난주, 지난주에 들어갔다가 한 사 일 정도 눌러 있다가 어떻게 됐어요? 곱등, 예, 곱등을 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매도를 했어요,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현재까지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유지하고 있지만 매도 사인이 나가지 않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요 종목은 윤석열 관련 종목입니다. 테마성만 보고 가자. 단기주로. 여러분들 테마 종목은 단기성으로 가지만 오늘 들어갈 종목은 다릅니다. 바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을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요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곧 있으면은 금리 인상 이거 피하기가 참 힘들 것 같다. 요런 이슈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한국은행 총재인 이주열님께서 기준금리 인상의 가능성이 어, 있을 것 같지 않나라는 요 시사점을 언급을 하면서 여기 금리 인상, 그러면 여기 관련주들, 수혜주들이 슬슬 스물스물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 작년 오월 달부터 영 점 오 퍼센트, 예, 영 점 오 퍼센트의 이 기준금리 계속 동결하면서 일 년을 끌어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까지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금리가 한 단계 위로 가면 영 점 칠오 퍼센트, 기준금리 올라가면 시중금리 올라가죠. 올라가게 되면 또 중소기업, 많은 기업들이 또 힘들어질 수도 있지만 대출이 지금 많아요. 가계부채 이 엄청 많아졌는데 타격을 받을 수 있겠지만 반대로 여기에 수혜를 받는 종목이 있겠죠. 섹터가 있겠죠.
네, 바로 금융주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금융주 요 종목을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잡아보셔야 됩니다. 픽하셔야 되고요. 오늘 들어가셨다 모아가셨다가 유월 말 칠월 초 어, 정말 이 경기가 살아나는 분위기에 거의 코로나 종식되는 분위기에는 요 종목으로 수혜를 보면서 수익도 달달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종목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리, 금리 인상, 인상 기조에 따른 수혜주. 자, 수혜주 본 종목을, 본 종목을 잡아보실, 예, 본 종목을 잡아볼 준비가 되었다면, 되었다면 다 같이, 다 같이 금리 인상 수혜주 라고 빠르게 올려주세요. 예, 금리 인상 수혜주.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갈 종목이 금리 인상 수혜주입니다. 자, 금리 인상 수혜주라고 자, 빠르게 한 번씩 쭉쭉 올려줘 보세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금리 인상 수혜주. 자, 힘차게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죠. 금리 인상 수혜주 다 같이 한번 올려주세요. 자, 금리 인상 수혜주. 자, 좋습니다. 금리 인상 수혜주. 자, 요 종목은 문자로 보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금리 인상 수혜주입니다. 자, 요 종목 차트 한번 볼까요? 참여하는 사람들 제가 요거 푸사 다 기억했어. 다 기억했어. 여기 K님, 김상수님, 박지관님, 박지관님? 잠깐만. 박지관님? 어디서 뵌 분 같은데? 어, 우리 박지관님. 와, 멋있습니다. 자, 박지관님 계시고, 향매양님, 향매아님, 네, 향매아님. 어, 참여 안 하다가 이번 참여한 것 같아. 자, 이용성님 있고요. 용용님 있고요. 김영성님 있고요. 문자로, 예, 문자로, 어, 보내드릴까 합니다. 요 종목은요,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가 이뻐요. 예, 이쁘죠. 지금 주가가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눌림목 줬다가 조정 주고 이제 올라가는 이제 고개를 바짝 들었다는 거. 고개를 바짝 들었다는 거. 자, 근데 개인들도 냄새 맡고 또 들어왔어. <laughs> 냄새 맡고 냄새 기가 막혀 들어왔어. 자, 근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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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자, 기관과 외인이 뒤늦게 냄새 맡고 또 들어왔어. 어, 요겁니다. 뒤늦게 들어왔지만 정고점을 그냥 뚫고 올라가면 어, 다이렉트. 예, 다이렉트. 그냥 바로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요 종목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어, 제가 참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네.
제가 드리는 종목들 아시다시피 그 전에 급등을 했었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좀 줄어들면서 크게 밀리자면서 저점과 고점을 천천히 높여나가다가 마지막에 갑자기 어느 순간 급등하는 종목들 제가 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도 같은 패턴으로 진행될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근데 요거 제일 중요한 게 또 있잖아요. 비중이 중요합니다. 요거 몰빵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어느 정도 들어가야 돼요?
십 퍼센트 딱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절대로 지켜 주실 거죠. 예, 예. 잘 안 지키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러면 이거 기간은 언제까지 보셔야 됩니까?
금리 인상 수혜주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뛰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시장의 관심을 모아가면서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내일 당장 올라갈 수도 있지만 시장의 관심이 조금 멀어진다 하면 뭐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도 기다려 봐야 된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한 방을 노릴 게 아니라 지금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방법이고, 아니면 난 신경 쓸 거 필요 없어. 그러면 오늘 종가가 칠천팔백팔십 원인데 그냥 십 퍼센트 정도, 내 투자금의 십 퍼센트 정도 넣어놓고 이 주 정도 진득하니 기다려라. 이 말씀이신 거죠?
네, 아주 정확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 주간, 이 주간인데 여러분들 날짜를 제가 여기다 못 박아 드릴게요. 이 주면은 언제냐면 오늘이 유월 이일이잖아요. 그러면 이 유월 십육일 수요일까지, 유월 십육일, 십육일까지 맞죠?
네, 맞습니다.
까지 보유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목표 수익률은 어느 정도 가져가야지 이게 수익률이 나올까요?
음, 저는 이건 좀 크게 보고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
어, 그동안 제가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얘기해 드렸는데 이번에는 좀 기간이 길다, 길다 보니까 어, 과감하게 삼십 퍼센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삼, 자, 삼십 퍼센트요?
네.
삼십 퍼센트요?
아, 왜 못 잤습니까? 제가 어제 저녁에 가온전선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상한가 가지 않았습니까?
아, 맞다. 가온전, 잠깐만. 아, 이거 놓쳤는데요. 자, 어제 방송에서 나갔던 거 요거, 요거 보이죠? 장대 양봉 요거 어제 방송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가온 전선 치면 다 나와. 예, 상한가 경축들이 다 나왔죠. 여기 보면은 전일 방송에서 예, 여기 나갔죠. 유월 일일 가온전선 삼만 삼백, 아, 삼만 삼백 원 콜럼버스 전문가 여기 찍혀 있습니다. 나갔던 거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갔고요. 뭐 부랴부랴 갔는데 아, 이것도 내일 또 급등 나오겠네요. 급등 나오겠네요. 갭상에서 급등 나오면서 또 어떻게 될지 방향 잡겠죠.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자, 상한가를 잡은 나폴레옹님의 종목.
어, 나폴레옹이라 많이, 그 콜럼버스 아닙니까?
아, 아 죄송합니다.
왜 자꾸 사람을 바꾸십니까?
아, 아, 죄송합니다. 콜럼버스. 아, 어, 은근슬쩍 여기 얹어갈라 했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콜럼버스님의 전문가님의 종목. 자, 그러면 요거 금리 인상 수혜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요 종목의 명은 어떻게 되죠? 삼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삼십 퍼센트면 잠깐만요. 삼십 퍼센트면 대략 가격을 떡 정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삼십 퍼센트면 대략 얼추 가격이 만 이백 원 정도예요. 만 이백 원.
네, 맞습니다.
자, 근데 전고점의 최고점이 만 천, 만 백오십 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럼 만 백 원 정도로 하는 게 좀 더 안전빵이지 않을까요? 전고점 돌파하지 못하고 또 맞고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어, 맞고 떨어지고 또 다시 지지 좀 더 사면 되죠.
역시 한 방을 제대로 노리는 콜럼버스님. 그러면 대략 삼십 퍼센트 목표가가 만 이백 원 정도, 이백 원 정도 근접이라고 적어 놓겠습니다.
네.
어, 삼십 퍼센트 셉니다. 자, 요 종목을 원합니까? 자, 원한다면 여러분들 모두 함께 줘 라고 올려주세요. 줘. 자, 여러분들 본 종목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다 같이 올려줍니다. 줘. 줘. 올려 주세요. 자, 요 종목 나갑니다. 다 같이 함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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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오케이, 여기까지. 자, 요 종목은요, 말씀해 주세요.
네, 종목명은 제주은행입니다.
제주은행, 제주은행 좋죠. 일단 제주은행 너무 좋습니다. 어, 뭐 배당도 있고, 근데 뭐 그렇게 오래까지 갖고 갈 종목은 아니지만 그래도 단기적으로 금리 수혜주. 자, 제주은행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가져가시고요. 어, 접수되었다. 나는 이제 메모 완료되었다. 요거 삭제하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들 제주은행 메모가 되었다면 접수 완료 올려줍니다. 예. 아, 이거, 이거 올리지 마. 이거 올리지 마. 이런 거. 어, 이거 올리지 마. 왜냐하면 방송 보는 사람들만 요거 가져가라고. 자, 제주은행 메모되었다. 접수 완료 라고 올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접수 완료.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종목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곳은 나폴레옹과 콜럼버스의 방입니다. 아, 좋습니다. 접수 완료되셨죠? 이 주 안에 삼십 퍼센트를 뽑아먹겠다라고 하시는 우리 콜럼버스님의 종목이었고요. 자, 제가 갖고 온 종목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종목은요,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두 번째 종목, 저도 금리 수혜주입니다. 금리 수혜주고요. 어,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야 될 이유가 있는데 요거는 좀 급등이 빠를 거라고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시총도 가볍고 거래량이 줄기는 했지만 거래량이 줄긴 했습니다. 하지만 밑, 이 밑에 추세선을 끌어올리는 요 구간이 예사롭지 않아요. 자, 근데 요거 오늘 종가가요, 칠천삼백십 원입니다. 칠천삼백십 원이고 비중은 십 퍼센트 절대적으로 지켜주실 거죠? 자, 저는 기간을 딱 일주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안에, 유월 구일 안에 여러분들 몇 퍼센트 수익 본다? 예, 몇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구일까지, 유월 구일까지 삼십 퍼센트. 자, 그러면 가격이 대략 어느 정도인지 제가 말씀을 드려볼까요? 대략 가격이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무난하게 바닥에서 치고 올라가는 거. 자, 이것도 길게 봐야 되네. 어, 위가 없네. 위가 없어. 자, 대략 제가 봤을 때는 구천 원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구천 원까지 노려볼 수 있고요. 기간은 일주일이고요. 근처까지 봅니다. 자, 본 종목을 원한다 라고 한다면, 자, 저는요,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문자로 드릴 겁니다. 문자로. 자, 진짜 문자로 드릴 건데 여러분들 이번에는 성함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에 사랑해 라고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나폴레옹 종목 원한다. 일주일 안에 삼십 퍼센트 드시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요 종목 잡아보실 분들은 성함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 플러스 사랑해 올려주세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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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자, 어떻게 올려줄 거야? 아, 올려줘. 빨리 빨리. 아, 요 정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목말라 올려줘! 그렇죠. 아, 박지환님 저도 사랑합니다. 아, 향매양님 사랑하고요. K님 사랑하고요. 용용님 사랑합니다. 자, 올려주세요. 어, 제가 여러분들 너무너무 사랑해서 전화번호와 성함, 전화번호 뒷 네 자리 올려주신 분들은 브이아이피 종목까지 제가 공짜로 드릴게요. 그래, 좋아요. 자, 전윤성님 올려주셨고, 김상숙님 올려주셨고, 뭐야, 요거밖에 없어? 요거밖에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유튜브로 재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꼭, 꼭 성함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 남겨주세요. 그거 아시죠? 가온전선, 예, 문자로 성함 남겨주신 분들 먼저 드렸잖아. 그쵸? 기억하시죠? 예, 좋습니다. 요 종목, 어, 금리 수혜주 두 번째 종목은요, 요겁니다, 여러분들. 예, 뭐라고요? 리, 아니, 왜 안 써져? 어, 린드먼, 린드먼 아시마, 아, 린, 아, <laughs> 린드먼 아시아. 예, 요거 숫자, 예, 요렇게 제가 친절하게 또 남겨놨어요. 요겁니다. 자, 요거 가져가시고 이제 삭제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 메모 완료되신 분들은 아, 오늘도 고생했다 라고 한마디씩 올려주세요. 예, 오늘도 고생했다 라고 한마디씩 올려주세요. 아, 정말 증시가 오락가락 어떤 종목을 잡아야 올라갈까, 예, 힘든 하루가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어차피 증시는 지금 호황기로 지금 또 한 번 가는 거 아닌가 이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괜찮아요. 예, 이제 올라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혹시라도 아, 나 이거 너무 힘든데 이거 어떡해요? 라고 한다면 여기에 이렇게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또 아는 선에서 최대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럼버스님 한 말씀 하시죠.
네, 오늘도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중국 증시가 조금 떨어졌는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어, 증시가 안 좋더라도 우리 종목은 갈 수 있는 좋은 종목들 또 계속 준비해 놓았으니까요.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혼자가 아닙니다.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투해서 돈 많이 벌어서 차 바꾸고 집 바꾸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내일은 더 낫겠지.